자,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엘리야의 기도. 우리가 지난주는 한번 쉬었고요. 그 전주에 엘리야의 기도 일 번 해가지고 우리가 성경 말씀을 미리 한번 본 적이 있지요. 그래서 어, 열왕기상 다른 말씀을 보았는데 오늘은 엘리야의 기도 두 번째 해가지고 어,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 삼십구 절 또 다른 엘리야의 기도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일 거예요. 엘리야가 이제 북아합 왕이 엘리야를 그렇게 잡으려고 제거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엘리야는 그때 당시에 굉장히 유명했던 선지자였기 때문에 함부로 할 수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함부로 엘리야를 어떻게 제거했다가는 민중 봉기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엘리야를 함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마침 엘리야가 어, 대결을 하자라고 지금 그 아합 왕에게 이야기를 해서 바알을 숭배하고 아세라를 숭배하고 있는 팔백오십 명의 숭배자들과 함께 대결을 펼칩니다. 아합 왕이 잘 됐다 싶었어요. 야, 드디어 이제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엘리야를 제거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명분을 잡았으니까요. 그래서 그때 상황이 오늘 읽었던 우리 열왕기상 십팔 장 말씀입니다. 먼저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사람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자기들의 방식으로 자기들의 어떤 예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마치 뭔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자기들의 예배를 누군가 어떤 우상이 받아줄 것을 기대하고 열심히 어, 예배를 했지요.
어, 그들은 기대했습니다. 분명히 기대했습니다. 뭔가 예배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기대를 했는데 어, 그들의, 그들이 기대했던 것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엘리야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해가 저물던 시점에 이제 엘리야는 그들이 어, 자기들 방식으로 예배를 하는 모습을 보고 코웃음을 치면서 어, 제단, 준비된 제단으로 걸어갔고요. 열두 개의 돌을 제단에 쌓고 그 위에 나무를 쌓고 그리고 제물을 올린 다음에 그 주변에 물, 도랑을 만들어서 물을 흠칫 어, 거기다가 뿌리는 일이 있었지요. 물이 젖어 있으면은 불이 내려와도 어, 저, 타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어, 그런 의심을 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까지 이 예배를 하나님이 온전히 받으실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요. 바알과 아세라 숭배자들은 우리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엘리야 너라고 별 수 있겠냐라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엘리야는 거기서 뭘 합니까? 엘리야는 거기서 오늘 말씀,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지요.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엘리야가 했던 기도가 그대로 고스란히 적혀 있거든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 말이 끝나자마자 무섭게 하늘에서 정말 불이 내려와서 제물과 모든 것들을 태워버립니다. 어, 여러분들 식당에서 혹시 그 고깃집 같은 데 가면은 불쇼, 불쇼 한 적 그런 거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저도 서울에서 밥 먹을 때 기가 막힌 불쇼를 본 적이 있거든요. 크게 어, 삼겹살 같은 걸 막 썰어놓고 막 쫙 뿌려가지고 쫙 하면은 불이 쫙 올라오는 그런 장면들이 있을 거예요. 마치 그때 생각이 났어요. 근데 우리는 거기서 그냥 눈앞에 펼쳐지는 불쇼를 펼쳐지잖아요. 근데 엘리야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기가 막힌 불쇼가 눈앞에서 펼쳐졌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 불쇼를 같이 보았습니다. 하늘의 불쇼죠. 하늘의 불쇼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소리를 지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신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장면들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사람들이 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정확하게 말하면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했냐면 기대를 했어요. 기대를 했어요. 반대로 엘리야는 무엇을 했냐면 기대도 했겠지만 기대, 기대 이상에 있는 무엇을 했냐면 기도를 했습니다. 이 차이점이 굉장히 큰 거예요. 기대를 한 것과 기대를 넘어선 기도를 한 것과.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기대하고 기도하시지요?
당연히 기대를 하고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단지 기대만 하고 끝나면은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해주셔요. 기대를 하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소망을 갖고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은 오늘 엘리야의 기도를 응답하신 것처럼 우리들의 기도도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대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반드시 기도를 하셔야 되는데, 엘리야가 어떻게 기도를 했는지 우리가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먼저 봐야 될 게 조금 앞으로 넘어가서 십팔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십팔 장 이십사 절 말씀, 앞으로 한 페이지 넘어가면 있을 겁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아멘. 엘리야가 기도했던 방식 다른 거 없습니다. 누구를 불렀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불렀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다른 거 없습니다. 너희는 너희들의 신의 이름을 불러라. 나는 내가 믿는 신의 이름을 부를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기대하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거는 기대입니다. 기대를 넘어서는 건, 기도는 뭐냐면 그 앞에 뭘 붙이는 거냐면 하나님을 붙이는 게 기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대를 넘어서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그 기도를 응답하신다라는 이야기가 오늘 십팔 장 이십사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거지요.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다 기도할 겁니다. 기대는 세상 사람들도 기대를 해요. 세상 사람들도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기대를 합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되는 게 엘리야가 했던 기도입니다. 너희들은 너희 신의 이름을 불러라. 나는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앞으로 나아가겠다. 이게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이름을 반드시 부르는 그 기도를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가 더 있습니다. 십팔 장 삼십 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십팔 장 삼십 절 말씀. 엘리야가 기도를 했을 때, 엘리야가 기도를 했을 때 어떻게 기도를 했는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십팔 장 삼십 절 말씀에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같이 한번 삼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거기 밑줄 그으세요. 제일 뒤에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라고 나와 있어요. 자, 무너져 있다라는 것은 뭘 말해요? 예배가 있었다 없었다는 걸 어떤 걸 말할까요? 예배가 그 전에는 없었어요. 왜? 예배를 드리는 제단이 무너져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 다 끌어모아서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예배당, 그 예배 드릴 수 있는 제단을 먼저 정리를 한 거예요. 정리를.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때 당시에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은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제일 먼저 했던 거, 우리가 기대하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 앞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뭐냐면 예배를 먼저 하나님 앞에 회복해야 된다. 하나님께 예배를 먼저 회복해야 된다. 예배의 대상이 누구고 우리가 무슨 목적으로 예배를 드리는지 명확하게 정리하는 것이 바로 십팔 장 삼십 절에 있는 말씀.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삼십일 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삼십이 절까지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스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자, 여기 다 쭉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예배를 온전히 회복하는 엘리야의 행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거예요. 너희 기대해라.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고 기도를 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올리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그것보다 먼저 우리가 정리해야 될 것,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여러 가지를 준비해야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최소한의, 최소한의 예배를 드리기 위한 것을 우리가 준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될 게 예배도 있고요. 중요한 거, 예배도 중요하고 기도도 중요한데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예배는요, 기도는요, 내 하소연하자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툴툴거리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가 했던 것 제일 중요한 것, 하나님 앞에 툴툴거리기 이전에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기본적으로 해야 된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툴툴거릴 지언정, 하소연할 지언정, 기본적으로 예배는 무엇이냐면 내가 하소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일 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요 모임 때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은요, 가자, 가, 각자 가지고 있는 그 기대감을 갖고 예배당에 나오신 줄 믿어요. 기대감만 갖고 있으면은 그런, 그거는 하나님 기도, 기도 안 들어주세요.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면서 기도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그 기도, 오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응답한 것처럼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것은 하고 넋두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넋두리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여 주여 하나님 하나님 외치는 것은 당연히 해야 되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면 하나님 뭐라고 하시면 위에서 우리 보시고 아이고 저거 또 그러네, 지 할 말만 한다고 또 분명 하나님 그러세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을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기대하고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엘리야의 기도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찾았어요.
하나님만을 찾았던 엘리야. 그리고 여호와가 우리들의 주인인 것을 믿고 인정했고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가장 향한, 향한 가장 기본 그 예배를 회복했던 엘리야, 그리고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신 겁니다. 우리도 가장 필요한 그런 기도, 그런 예배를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에 엘리야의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들 응답 받으시는 놀라운 기도의 용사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